긴급하게 돌봄이 필요한 주민에게 수발 간병부터 병원 방문 동행, 식사 지원 같은 일상적인 도움까지 서울 시민의 돌봄을 책임질 돌봄 에스오에스 센터를 소개합니다. 돌봄 에스오에스 센터는 뭘 하는 곳인가요? 서울시 돌봄 에스오에스 센터는 주민에게 꼭 필요한 맞춤형 돌봄 서비스를 원스톱으로 제공하는 통합 창구입니다. 돌봄 에스오에스 센터는 동주민센터 내에 설치 운영되며 전문 인력으로 구성된 돌봄 매니저가 돌봄이 필요한 주민의 상황을 파악하고 일시 재가 돌봄이나 단기 보호시설 입소 등 주민이 정말 필요로 하는 종합적인 돌봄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돌봄 에스오에스 센터는 누가 어떻게 이용할 수 있나요?
혼자서 일상생활이 어려운 어르신이나 장애인 또는 돌봄 관련 상담이나 정보가 필요한 시민이라면 누구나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각동 주민센터에 전화나 방문으로 상담을 신청하면 돌봄 매니저가 직접 찾아가 주민의 돌봄 욕구를 파악하고 이후 필요한 서비스를 전문 기관에 연계하여 사후 관리까지 맞춤형 통합 돌봄 서비스를 제공해드립니다. 돌봄 에스오에스 센터에서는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나요? 대상자의 가정을 방문하여 수발 서비스를 제공하거나 단기 보호시설에 입소를 지원하고 이러한 돌봄 대상자의 외출 활동이나 식사 등을 지원하는 일상 편의 서비스도 연계해드립니다. 또한 지역 자원을 활용하여 돌봄 대상자의 건강과 안전을 지키고 모든 시민에게 돌봄 서비스에 대한 각종 정보를 상담 제공하는 기능도 담당합니다. 서울 시민의 돌봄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해 돌봄 에스오에스 센터가 앞장서겠습니다.